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자들도 역시 잘생긴 남자라면 많은 관심을 보이는데요. 그저 번드르르한 겉멋에 반해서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잘생긴 남자를 만나면 주변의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 자신을 과시할 수 있다는 허영심이 크게 한몫하죠. 이것은 남자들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러나 그 멋진 포장지 속에 들어있는 것이 기대와는 딴판이고, 그래서 실망을 하게 되면 결국 가차없이 내다버린 후에 다시는 그 남자를 생각하고 싶어하지도 않죠. 여자들은 그렇게 세월 따라 같은 경험을 여러 번 더하게 되고, 결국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난 후에는 그 인간의 겉모습이라는 게 참으로 부질없는 것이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고, 그에 따라 차츰 남자의 겉 포장지가 아닌 내면을 바라보는 눈을 갖게 되죠. 그래서 오늘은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남자 TOP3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남자 세 번째 순위, 그러니까 3순위는 바로 불평을 차분히 들어주는 남자입니다. 많은 여자들은 젊으나 늙으나 남자 앞에서 어쩌고저쩌고 불평을 많이 하죠. 결국은 주거니 받거니 하다가 마침내 다투게 되죠. 이러한 다툼이 누적되어 서로 헤어져 버리기까지 하죠. 그러나 여기서 남자든 여자든 꼭 알아야 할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여자들이 남자에게 습관적으로 불평을 하는 바로 그 이유입니다. 여자들이 남자에게 불평을 하는 이유는 그 불평의 사안이 중요해서이기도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바로 여자의 불평마저도 다 품어주는 남자의 포용력을 그리워해서이죠. 이것은 그저 여자의 동물적 본능이며 결코 여자가 일부러 남자의 포용력을 보려고 의도적으로 계획하여 그처럼 잦은 불평을 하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동물적으로 볼 때 신체적 조건이 남자보다 약한 여자들은 자신을 지켜줄 남자에 대한 확신을 갖고 싶어 하죠. 그래서 틈만 나면 남자에게 불평을 함으로써 그 불평으로 인한 크고 작은 갈등의 위기 상황을 만들고, 그런 위기 상황 속에서도 남자가 여자인 자신을 끝까지 포용하며 지켜줄 수가 있는지를 무의식적으로 테스트하는 본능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부부관계에서도 보면 이러한 남녀관계의 심리적 딜레마 또는 메커니즘을 좀 더 일찍 깨달은 소수의 남편들은 결코 아내와의 말다툼에서 이기려고 하지 않죠. 오히려 말다툼 전에 아내의 불평을 이해하고 포용해줌으로써 먼저 아내가 남편으로부터 보호받고 싶어하는 욕구를 충족시켜주죠. 그에 따라 나중엔 아내가 남편에게 미안해하는 마음까지도 갖게 만들고 결국 남편을 깊이 신뢰하게까지 만드는 일석이조의 부부관계 처세술을 구사하곤 하죠. 그러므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잉꼬부부 또는 원앙부부라는 게 그저 전설적인 얘기만은 아닌 것이죠. 자, 다음으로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남자 두 번째 순위, 그러니까 2순위는 바로 자신의 일에 바쁜 남자입니다. 여자들은 남자가 일에 바쁜 모습을 보면 이 이성으로서의 강력한 매력을 느낀다고 해요. 아마도 그것은 태초에 선악과를 따먹은 징벌로서 하나님께서 아담을 땀 흘려 일하게 만든 섭리를 여자들이 기꺼이 수용해온 전통이 오늘날까지 여자들의 본능 속에 강하게 녹아들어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름지기 남자는 땀 흘려 일해서 여자를 또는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한다는 그 본능적 강박관념 같은 거 말입니다. 결국 제대로 된 마음 자세를 가진 여자들이라면 이 몸에서 향수 냄새가 나는 그런 류의 겉멋에 치중하는 남자보다는 오히려 몸에서 땀 냄새가 물씬 풍기는 일하는 모습의 남자를 선호하는 것이죠. 물론 죽어라 바쁘기만 하면서 아내에겐 관심도 없는 그런 남편이라면 여자들이 결코 매력을 느끼지 않겠죠. 바쁠 땐 바쁘더라도 아내와 함께하는 시간에는 최선을 다하는 남자. 그런 남자야말로 여자에게 가장 강력한 매력을 물씬 풍기면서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최고의 남자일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남자 대망의 1순위는 바로 언제나 변함없는 남자입니다. 그러니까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흔들리지 않고 늘 변함없는 마음 자세로 여자를 대하는 그런 남자 말입니다. 여자들은 이렇게 한결같은 마음 자세를 가진 남자에게서 깊은 신뢰감을 느끼는데요. 말하자면 믿음직하고도 의지할 만한 남자라는 그런 신뢰감 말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남자가 밤낮 족쇄같이 이랬다 저랬다 깨방정을 떨거나 또는 얼굴 볼 때마다 흐렸다 개었다를 반복하는 스타일이라면 그런 남자야말로 여자들의 기피 대상 1호가 되겠죠.
왜냐하면 이런 남자들일수록 여자들이 그토록 소중히 생각하는 약속을 자신의 기분과 상황에 따라 밥 먹듯이 헌신짝처럼 내던져버리는 습성이 있기 때문이죠. 만일 이미 멋모르고 그런 남자를 만나서 사귀고 있거나 아니면 이미 함께 살고 있는 경우라면 아마도 그 여자는 이미 마음속으로 그 남자를 떠날 준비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합니다. 희망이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어떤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늘 변함없이 진득한 마음 자세로 여자를 대해주는 남자라면 그런 남자야말로 그 무엇보다도 강한 남성미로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최고의 남자 중에 남자가 될 것입니다. 자, 이상으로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남자 TOP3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남녀 간의 관계든 동성 간의 관계든 또는 가족 관계든 그 어떤 대인 관계든 그 인간관계는 참으로 어려운 숙제이죠. 이 돌아가신 그 법정 스님께서 임종 전에 그분의 지인이 물어봤다고 해요. 인생 살면서 가장 어렵고 힘들었던 게 무엇이었느냐고 말이죠. 법정 스님은 그것은 바로 인간관계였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아니, 법정 스님은 산속에서 돌을 닦는 종교인이고 그토록 수양이 잘 되어 보이는 분인데 그런 분이 무슨 인간관계가 그토록 힘이 들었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법정 스님은 그 누구를 막론하고 인간의 삶에서 가장 힘든 것에 대한 정답을 정확히 말씀해주고 떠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인간관계는 신앙인이든 아니든 또는 어떤 종교를 막론하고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평생의 숙제인 것이죠. 남녀 간의 관계 역시 참으로 어렵고도 어려운 인간관계 중에 하나이지만 무엇보다도 서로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 그 필요를 우선적으로 채워준다면 그런 남녀관계야말로 더 이상 힘들지도 고통스럽지도 않은 온전히 승리하는 축복의 인간관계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